세수하고 이제 사람 행색을 하고 왔는데 사람 행색이 아닌가? 아, 지금 눈이 안 떠져서 어떻게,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Anyway, good morning. 세수하고 이제 사람 행색을 하고 왔는데 사람 행색이 아닌가? 집주인 분께서 거실에서 주무시고 계셔서 아침마다 부엌에 나가면 아마 쟤 왜 저렇게 일어, 일찍 일어나 싶으실 거예요. 죄송합니다. 이력서를 온라인으로 돌려야 돼서 아침부터 열심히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전 스물 개에서 서른 곳은 돌린 것 같은데 연락이 오질 않네요. 오늘 날씨가 그나마 좋아가지고 키칠라노 해변이 이렇게 생겼구나. 겨울이라서 조금 어두운 것 같긴 해요. 오늘은 키칠라노 비치, 키칠라노 해변을 한번 방문하러 와봤습니다. 날씨가 지금껏 방문한 날 중에 가장 좋아가지고 방문이래. 계속 visit 이거 쓰니까 계속 방문이라 그러네. 와봤습니다. Watch. Hey. 여긴 키칠라노 해변 앞쪽에 주택가들인데 여긴 다 상점들이나 가게들이 없고 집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 다운타운보다 여기가 조금 더 봄이 되면 살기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유랑 블루베리 머핀 그리고 시리얼을 호스트분이 주셨는데 제가 다 먹어가지고 죄송해서 조금 사서 돌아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저녁에 resume를 돌려보려고 좀 늦은 시간에 나왔습니다. 밤에 이제 가게가 오픈하는 곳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을 조금 겨냥해 보려고. 이게 거의 저의 최애 아웃핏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또 이렇게 나오고 꼭 resume를 성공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resume 돌리러 다니는, 것, 다니는 것도 언젠가 이게 추억이 될까? Hello. Uh, how are you? Yeah, I'm good. Uh, actually, I would like to put my resume. So, are you guys hiring now? Uh, I would like to work as yeah. 어, 대화 냄새 많이 나네. Hi, hi. Uh, actually, I would like to drop my resume. So, okay, are you hiring now?
Uh, yes, I don't think we're gonna be hiring now, but we can get resume.
Oh, okay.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Korea?
Yeah.
한국 분이세요?
아, 네, 맞아요.
사실 저희가 지금 하고 있진 않은데 찾고 계시겠다. 음, 이게 resume 뿌릴 때 사장이 안 바쁠 때 오시는 게 제일 좋고요.
아, 아,
그래야 이제 인사도 하고 얘기도 하고 하면서 인상이 남는 게 좀 중요하니까.
아, 네. 이제 거의 만 팔천 보 정도 걷고 더 갱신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아홉 곳 정도 돌린 것 같고 더 돌려야죠. 늙었다. 벌써 서른 내가 봤을 때 폭삭 늙어버렸다.
오늘은 이제 워홀 온 지 십 일차 정도 되었고 resume를 돌리기 시작한 지는 삼 일차 정도 되었습니다. 간단한 소감평을 남기고자 영상을 켰는데 하... <clears throat> 첫날에는 세 장 정도 이제 resume를 들고 나가서 세 장밖에 안 가지고 나왔으니까 그래도 가장 들어가기 힘들고 용기가 많이 필요한 곳에 지원을 하자는 생각으로 돌진을 했는데 한 진짜 두 곳 정도는 문을 잡았다가 놨어요. 왜냐면 오히려 한국분이 계시니까 한국분이 계신 곳은 더 resume를 drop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뭔가 아는 사람은 아니지만 완벽한 타인은 아닌 듯한 느낌이 들어서 한 두 곳 정도는 문 손잡이만 잡고 내려놓았고, 근데 지금 확실히 안 뽑는 시즌이라 그런가 이게 한국으로 따지면 알바몬에 공고가 안 올라왔는데 그냥 가게 찾아가가지고 <laughs> 알바 안 구하냐고 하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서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째 날이었고 둘째 날은 한 여덟 곳 정도 돌리고 그 다음 오늘 이제 열 곳 정도 돌렸는데 어제 돌리면서 느꼈던 게 아, 일식집에 가면은 조금 더 효, 음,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상하게 조금 더 호의적으로 좋아하시는 듯한 느낌이어서 그래서 아, 조금 일식집으로 위주로 한번 돌려봐야겠다 싶어서 오늘은 일식집으로 찾아놓고 거기를 또 찾아가는 동안에 마음에 드는 가게들 좀 둘러보면서 있으면 또 drop하고, 근데 뭐 갔을 때도 아, 우리 지금 다 꽉 찼다, 자리가 하나도 없다 라고 하는 것들도 있었고, 아 그리고 한국분을 만났는데 한국분은 지금 매니저랑 사장님이 안 계시니까 있을 때 다시 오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자기도 일 잡 구해봤는데 매니저나 사장님 안 계실 때 resume를 drop하게 되면 이제 그냥 가게에다가 집어놓, 그러니까 쌓아둔다고 하더라고. 그러다 이제 공고 알바 필요할 때 그냥 둘러본다고 버리거나 그런다고, 사장님이나 매니저가 있을 시간에 따로 와서 얼굴 트고 그럼 바로 거의 면접이 사실 가능하니까 drop하자마자 바로 언제부터 일 가능해 뭐 그런 대화들을 할 수 있어서 매니저나 사장이 있을 때 그 시간대 오는 거를 추천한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여러 곳들을 돌아다니는데 바 위주로 또 가보고 싶어가지고 바 위주로 돌아다니고, 한 곳은 이제 햄버거 바 같은 곳이었는데 거기서는 바로 내일 트레이닝 하자고 하셔가지고 이 번호로 문자 오늘 주겠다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바로 문자 주셔가지고 내일 일곱 시 반까지 와달라고. 그래서 내일 트레이닝 하기로 했고 삼 일차 만에 그래서 무슨 복장 입어야 되냐, 그 트레이닝 하는 기간 동안 pay를 안 받으면 그게 불법이라고 해서 어, pay를 받을 수 있냐라고 일단 문자로 물어봤고 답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이만 보 걷고 어제 만 팔천 보, 엊그제 만 사천 보 걸어서 집에 오면 너무 피곤하고, 왜냐면 여기가 뭔가 한국처럼 딱 번화가에 모든 가게들이 모여있는 게 아니라 street street마다 이렇게 일직선으로 다 가게들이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한 곳에 가서 다 돌리는 게 아니라 계속 그냥 이렇게 세로 가로 다 돌아야 돼가지고 어, 이 길을 내가 왔던가 기억도 잘 안 나고 지도 봐도 헷갈리고, 이게 본인이 돈을 얼마나 경제적인 자본을 얼마나 준비를 해왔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면 아직 조급하지 않고 본인이 지원하고 싶은 가게에 가서 지원할 수 있고, 아니면 이제 뭐 한인잡이든 무슨 잡이든 해야 되는데 그런 여유를 가지고 싶으면은 어느 정도 자본을 준비해서 오는 게 확실히 좋을 것 같다. 지금 아홉 시 반인데 잠이 너무 오고 내일 트레이닝이 좀 걱정이 되고 거의 새벽 두 시까지 하던데 아, 제가 완전 아침형 인간이라서 여섯 시에 자고 거의 열한 시에 잔, 열한, 여섯 시에 일어나고 여섯 시에, 여섯 시에 일어나고 열한 시에 자야 되는데 그래서 두 시까지 일할 순 없을 것 같은데 내일 가서 물어봐야겠다. 그럼 또 내일 후기를 남기겠 안녕.